네, 여러분, 드디어 감자를 밭 전체 다 심었습니다. 감자를 심고요, 두둑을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요, 감자골 옆에다가 예, 완두콩요, 요게 씨거든요. 완두콩 씨를 두 개씩 여기요 옆에 감자골 감자골 사이에 구멍을 뚫어서요 두 개씩 밀어줘가 심습니다. 그러면은 감자 수확할 때랑 이제 완두콩 수확기가 똑같거든요. 그래서 감자 수확할 때 완두콩도 같이 수확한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일석이조죠. 콩 먹고 알 먹고 가재 잡고 도랑치고. 맞나요, 여러분? 자, 이제 수우농원 안쪽에는 또 열심히 작업을 하고 이따가 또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중간중간 사이에요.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요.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. 흙을 살짝 덮어주고요. 음, 이렇게 하면은 비가 오면요, 발화가 돼서 이제 심고 한 십 일, 십오 일 정도 되면은 촉이 나기 시작합니다, 여러분. 그럼 감자하고 같이 유월 달에 수확하게 됩니다. 양파를 수확하고 옆에 감자를 수확하고 완두콩도 같이 겸용으로 수확하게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네, 열심히 또 심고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